반갑습니다. 경남교육 2016 10대 과제 여섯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두의 배움과 성장을 지원하는 교육입니다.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으로 제한하는 겁니다. 현재 농촌 지역은 학급당 학생 수가 매우 적고 도시 지역은 학급당 학생 수가 25명에 육박하고 심지어 25명을 넘는 학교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도교육청에서 정책적으로 조정하여 20명이 넘지 않도록, 그러면은 문제가 따라오는 것이 교실수의 문제, 예산의 문제, 교사수의 문제, 여러 문제가 따라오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조정하여 학생들이 최소한 20명 이하의 학교에서 학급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톡톡 및 전체 학생 단말기 보급 사업을 전면 폐지하겠습니다. 이유는 현장에 계시는 선생님들 모두가 다 이해하고 계시고 학교에서 단말기 관리를 해보신 선생님이라면 누구든지 다 이해하실 겁니다. 문제는 단말기 사업을 통해서 지나친 예산이 들어갔고 동시에 단말기를 관리하는데도 굉장한 예산이 들어갑니다. 더 문제는 그 단말기가 아이들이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쓰지 않는 단말기는 학교 주변을 돌아다니기도 하고 선생님들이 그것을 관리하느라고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학교에서는 심지어 단말기를 한 곳에 모아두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 없는 일을 이제는 폐지하겠습니다. 다음, 아이톡톡도 그 단말기가 구성되고 그걸 통해서 뭔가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이 되어야 되는데 현재 그것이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톡톡 사업도 전면 폐지하고 새로운 방식의 사업을 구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결국 학교는 문해력 향상 교육에 신경을 써야 됩니다. 코로나를 거치면서 아이들의 문해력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그 문해력이 아이들이 성장하는데, 책을 읽는데, 공부를 하는데, 교사와 대화를 하는데 모두 문제점을 줍니다. 문해력이 없다는 것은 그 일이 원만하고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문해력 향상을 위해서 도교육청은 다양한 방식의 제도를 고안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특성화고 운영을 하겠습니다. 현재도 미용이나 요리, 제과, 제빵 등은 있지만 반려동물 케어가 새로운 업종으로 떠오르고 있고 최근에는 남학생들 사이나 여학생들 사이에 경호, 연예인 매니지먼트 이런 종류의 일도 새로운 특성화고 학교의 어떤 설치가 필요한 그런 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케어, 경호, 매니지먼트 그 외에도 학생들의 수요와 그때그때 당시의 여러 가지 사항을 반영해서 특성화고를 운영하는데, 문제는 특성화 운영의 교육과정을 짜는데 그 시차가 최소한 5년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약간 줄여서 변화하는 사회에 맞출 수 있도록 특성화고 교육과정을 매우 신중하고 동시에 탄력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남교육 2016 10대 과제 여섯 번째 마치겠습니다.